해설입니다. 앞서 우리는 외부를 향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은 분리되지 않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창조에 어떻게 분리되지 않고 참여하실까요? 요한복음 1장 3절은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는 성자 하나님이 창조에 참여하시는 것을 말미암아라는 전치사를 통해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세기 1장 2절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고 기록하여 성령 하나님이 창조에 참여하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헤르만 바빙크는 타락 후에 주어진 모든 은혜가 성부로부터 성자를 통하여 성령 안에서 주어진다고 말하여 모든 은혜의 사역이 세 위격의 일임을 강조합니다. 외부를 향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에서 각 위격이 어떻게 참여하는지를 서로 다른 전치사를 통해 세 위격의 모두의 일로 표현한 것입니다. 성부는 다른 어떤 위격으로부터도 기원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두 위격의 기원이 되심으로 외부를 향한 사역에서도 기원을 뜻하는 전치사가 사용됩니다. 영원 전의 존재에 있어서 기원을 성부에게 두는 성자와 성령의 사역은 각각 통하여와 안에서라는 영어 전치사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전치사를 각 위격에게 돌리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외부를 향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은 분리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제임스 어셔는 바빙크와 다른 전치사를 사용했습니다. 성부는 자신으로부터 아들 안에서 성령에 의해 모든 것을 합니다. 성자는 성부로부터 성령에 의하여 합니다. 성령은 성부와 성자로부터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분리되지 않는 하나님의 사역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기독론과 구원론을 살필 때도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독자적 사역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이 공동으로 참여하시는 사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성자와 성령 하나님이 신약시대에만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약시대에도 일하셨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구약 백성의 구원이 신약 백성의 구원과 아무런 차이가 없고 그 방법에서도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삼위일체를 믿고 받아들인다는 것은 이런 내용들을 모두 받아들인다는 뜻이지 단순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하나님이라고 인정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런 내용들을 모르면 입으로는 삼위일체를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단일신론자나 삼신론자가 되기 쉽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에 대한 구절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구절들이 모두 하나님의 본질에 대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구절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관계에 대한 것이고 어떤 구절은 하나님과 피조물과의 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에 대한 성경 구절들은 하나님의 본질에 대한 것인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관계에 대한 것인지 하나님과 피조물과의 관계에 대한 것인지를 살펴서 이해해야 합니다. 다음과 같은 말씀들은 하나님의 본질에 대한 것입니다. 물론 이는 성부에 대한 것만이 아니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에 대해서 기록한 말씀입니다. 앞서 하나님의 속성을 다루며 살펴본 성경 구절들은 대부분 하나님의 본질을 다루는 것으로서 성부만이 아니라 성자와 성령에 대한 것이기도 합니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시편 86편 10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신명기 6장 4절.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